가 2위고.
아, 전화번호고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성경이 제일 많이 팔린 책이거든요.
네.
그러고서 이제 언제 이제 정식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예, 저는 역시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고 이 교회를 어차피 다니고 또 성경을 읽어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럴 바에는 기도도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네.
근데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반드시 받아야 되겠다. 그런데 어떤 기도를 하면은 내가 응답을 받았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을까? 그래서 고등학교 때 대학 시험 준비 기간이 되겠죠.
네.
그때 공부할 때는 항상 성경을 펴놓고 읽고 공부하고 또 저녁 늦게까지 공부를 한 때가 많았어요. 1시, 2시까지도 하고. 그때는 이제 기도 제목이 아침 6시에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1시, 2시까지 공부를 하고 아침 10시, 11시에 일어나면은 그게 열심히 공부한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기도 응답을 느꼈던 게 그 아침에 일어날 때였습니다.
아,
아침 6시가 조금 되기 전에 항상 누가 일으켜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또 어쩔 때는 예수님이 일으켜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꿇어 앉아가지고 겨울에는 추울 때는 이불을 둘러쓰고 그러도록 꿇어 앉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일찍 깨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을 많이 안 잤으니까 그래도 피곤하지 않게 또 오늘 또 낮 시간에도 공부를 열심히 하게 도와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 응답 받는 것을 경험하고 그런 게 저희 초기 신앙생활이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더 기도하고 더 깊어지셨네요.
네, 네.
네. 그 대학교까지 연결했습니까?
네, 그리고는 이제 대학 시험을 봤죠.
네네.
시험을 보는데 시험장에서 기도를 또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아, 기도를 하면은 응답을 해주시는구나 그런 그 경험도 했고 확신도 있고 해서 이 시험이 어렵긴 하지만 그때 참 시험이 어려웠던 이유가 30명밖에 그 과에 못 들어갔다고요. 옛날에는. 요즘에는 많습니다만.
네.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시험지가 배부되고 시험 시작하는 시간이 지난지도 모르고 기도를 했어요. 그 참 그 중요한 시간에 <laughs> 마라톤처럼 그저 시험지가 나오자마자 써야 되는데 말이죠.
네. 어, 써야 된다. 네네.
근데 제 뒤에 앉았던 애가 지금도 이름도 기억을 합니다만은 연필로 뒤를 쿡쿡 쑤셨어요. 시험 시작했다고.
왜 안 하냐?
예. 그때 저는 아이고 이거 기도하느라고 시험 시간 놓쳤네 그런 생각이 안 들고 또 저는 그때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네.
예, 걱정하지 말아라. 너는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게 영어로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영어로요?
예, 예.
어.
Don't worry, you prepared enough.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네.
예.
그렇기까지는 영어를 많이 하셨죠?
그렇죠. 영어도 역시 성경으로 많이 배웠습니다.
아하.
저희 어머님은 절에 다니시는 분이셨는데 중들 중에서 영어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선교사 한 분을 그렇게 극진히 모셨다고요.
네. 아.
뭐 기독교가 어떤 건지는 모르지만 선교사가 뭐 하는지는 모르지만은 우리 아들 영어 좀 가르쳐 주시오 하고 그 선교사 한 분이 오실 때마다 아주 극진히 대접하고 영어 가르친다고 그러면은 뭐 배도 깎아오고 뭐 감도 깎아오고 시간 얼마든지 거기 있게 하고 뭐 거기서 우리 집이 좀 넓었는데 혹시 잠자리가 필요하면 주무시라고 하고 그런데 주무시지는 않았어요.
네. 어. 아. 음. 음.
그분이 여자 선교사였는데.
음. 그래서 영어를 대학교 시험 보기 전까지는 성경책으로 영어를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어떤 분이 영어를 참 잘하신다는 얘기였군요.
네. 네, 그때 영어를 좀 괜찮게 했고 그분한테 배운 영어 성경을 대학교 들어가서도 다른 사람들한테 가르쳤습니다. 그 영어 성경 가르친다.
서클 있었습니까?
예, 국립대학이었으니까 예, 무슨 신학과 이런 건 없었는데 기독 학생회는 있었어요.
네. 네. 아, 네네.
근데 기독 학생회 내에 영어 성경 공부 서클을 만들어서 대학교 4년 동안 쭉 제가 영어 성경을 가르치고 또 지금도 아직까지도 영어 성경을 가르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이 영어로 들렸군요.
예, 영어 성경이 의미가 참 분명한 것 같아요.
네.
제가 우리말 성경을 중학교 때 읽었을 때는 그때는 기억이 잘 안 나요. 뭘 읽었는지. 지금 기억하는 것은 무슨 가라사대, 가라사대 이런 것만 있었거든요.
옛날에.
근데 영어로는 뭐 이상한 그런 가라사대랄 이런 말은 없지 않습니까?
네.
뭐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그러면은 Jesus said 뭐 이렇게 우리가 영어 시간에 배운 대로 좀 쉬운 말로 그렇게 써져 있는 것 같았어요.
어. 그렇죠. 옛날 분들이 이제 구식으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뭐 왈, 뭐 가라사대, 뭐 그러고 그랬는데 영어는 아주 직설적으로 들어오는군요.
예, 예, 그렇죠. 어떤 건 의미가 훨씬 더 분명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예.
아. 근데 그 아까 어떤 분이 뭐 그림을 뭐 만폭 뭐 많이 그리셨다고 하는데 성화입니까? 그냥 보통 그림입니까?
아, 성화는 약 12폭 그렸고요.
아.
보통 그림은 100여 점 내지 한 150여 점 될 겁니다.
그리신 동기가 있었겠는데요.
예, 보통 그림은 제가 약 40년 유화로 그립니다.
아,
그런데 약 3년 전부터 갑자기 성화를 좀 그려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예수님 모습을 본 기억도 있고 그래서 성화를 그려가지고 많이 배부를 합니다. 몇만 장이라는 것은 그게 카피입니다. 네, 인쇄를 해가지고 이 카피도 해서 이북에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보내고, 네.
아, 네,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지금 저 화면에 나오는데요. 저 제목이 있습니까?
예. 예, 저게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아, 예수님이네요.
예, 이걸 인상파식으로 좀 했고, 이건 이제 가나의 기적이죠. 술을 만드시는, 포도주를 만드시는 그런 기적. 그 뒤에 마리아 어머니가 있고, 예.
아, 네. 아, 저기 하나님 만나신 그 경험으로, 예수님을 본 그 경험으로 그리신 거죠.
네. 예.
토대로 해서.
예. 제가 대학교 몇 점은 한 12점쯤 될 거예요, 상화는.
몇 점이나 지금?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 아는 분에게 많이 놓아주셨군요.
예. 크리스마스 카드 모양으로도 만들어서 배부를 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러시고, 대학을 졸업 맡으시고, 이제 그 점서부터 그림을 그리셨다고 그랬어요.
네.
네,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 미국을 가셨습니까?
예. 네.
이민 목적으로 가셨습니까? 어떻게?
미국 가기 전에 일본에 가서 동경공대 다녔어요. 네, 그때 있을 때 미국 유타 대학에서 박사 과정을 마치시고 귀국하시는 그 천병두 교수님이 계셨어요.
아, 네.
그 천병두 교수님은 기억나시는지 몰라도 과학기술연구소 소장도 하셨고 포항제철 거기 소장도 하셨고, 그분이 장학금도 다 마련해 놓고 연구비 같은 거 다 있는 상태였죠.
네.
그 자리를 마련해 놓고 한번 미국을 다녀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연수로?
연수보다 유학을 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는 아, 내가 어떻게 미국 가서 뭐 박사를 하고 그래. 그래서 좀 자신이 없더라고요.
네.
그러나 저러나 돈을 준다니까 그때 장학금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어, 어,
1년에 4,200불이었으니까. 그때 계산해 보니까 한 두 달만 가서 장학금을 받아도 거기서 좀 저축해가지고 돌아오는 비행기표를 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두 달 가보지 뭐 그렇게 갔거든요.
<laughs> 네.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진짜 성경책 하나 가지고 갔어요.
두 달 계획해가지고. 네.
예, 그때 마음속으로는.
네네.
근데 물론 그때 천 박사님은 그렇게는 생각을, 기대를 안 하셨겠죠.
네.
편지가 왔었는데 천 박사님 얘기는 아, 미국 가면 스타가 돼야 하네. 이렇게 시작을 하셨더라고요.
아, 음,
가서 빌빌거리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1등하고 또 거기 있는 미국 학생들한테 아주 모범이 되게 그렇게 하라고 말이죠.
네.
그래서 두 달 동안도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는 그 박사 예비 시험에 붙더라고요.
어,
붙을까 말까 했는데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한국으로 오려고 하니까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음,
이거 다들 다 마련해 주셨는데 공부하는 김에 좀 해보자.
네.
그래서 열심히 진짜 공부만 했습니다.
네.
그리고 교수님들한테는 뭐 아침에 만나면 항상 90도 각도로 절을 하고 그랬어요.
미국 교수한테.
예, 미국 교수들한테.
네, 나중에 추천서를 써준 것을 보니까 이 학생은 90도 각도로 절을 하는 동양인이다.
네.
그렇게 시작을 했더라고요, 말을.
아, 네.
그래서 아하, 90도 각도로 절하는 게 그렇게 좋은가 보다. <laughs> 사실 그게 운동도 되거든요.
네.
이 허리 운동도 되고. 예.
<laughs>
지금도 어지간하면 이 90도 각도로 절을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냥 LA 가서 저 90도 각도로 저라는 변호사 어디에 알겠네.
<laughs> 한번 해보고 나면은 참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상대방을 존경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 교수님들이 그렇게 추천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2개월만 못 돌아오셨네요.
그렇죠. 28년이 됐습니다, 지금.
아, 2개월 작정하고 가셨는데, 그럼 이제 대학을 거기서 뭘 전공했습니까?
<laughs> 화공과죠.
그냥 또.
네, 화공과에서도 분야가 여러 개가 있는데, 다른 전문 분야 말씀드리면 잘 모르실 테니까요.
아, 네네. 잘 모릅니다.
네, <laughs> 화공과를 했죠.
<laughs> 그거 하셨고.
네.
아, 그러면 언제 이 변호사가 돼야겠다. 법대를 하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법대는 여러분 뭐 아시겠습니다만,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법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른 대학 4년을 나와야 법대를 들어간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들어갔나요?
네. 네, 그렇게 하죠. 저야 여기서 대학 나오고, 또 박사도 받았고, 그러니까 법대 입학 자격이 충분했죠.
거기서 또. 네. 네.
미국에서는 법대 입학생을 정할 때,
네.
대학원 과정도 마쳤는가, 또 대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했는가, 뭐 아까 우리 서울대 교수님이 <laughs> 공부를 잘 못하고 그러는데 <laughs> 그렇게 잘 못한 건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예, 1등을 못했다는 거지. <laughs> 예, 그래서 <laughs> 법대 그래서 잘 들어가서 공부를 또 열심히 했어요.
거기 뭐 들어가면 다 우수했죠, 뭐. 그게 80, 법대 들어가기
예, 85년도에 들어갔습니다.
5년도면 이제 10년 전인데, 그때 또, 야, 배우면 왕도가 없다 그러더니 그냥 계속 공부하셨구만요.
예, 80년. 예, 예, 예. 법대는 가야 되겠다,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서울서 학교를 다닐 때도, 대학을 다닐 때도 미국 특허가 나온 내용을 번역을 해서 한국 특허 내는 그런 일을 도와드렸어요. 물론 그런 회사가 있었지만은 그때 제가 번역 같은 걸 잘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로 돈도 좀 벌고 그랬어요.
아, 네네. 네. 네.
학생 때도.
네.
그래서 그 후부터 맨날 특허 변호사 한번 해봐야지 해봐야지 그랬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법대 들어가고 한 1, 2년이 됐을 때까지만 해도 법대를 졸업을 해야만 특허청 시험을 볼 수 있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사실은 미국 특허청 시험을 보는 것은 공과대학이나 이공대학, 그런 물리과나 화학과 이런 걸 이 공부를 했으면 누구나 응시 자격이 있어요. 근데 저는 미국에서 그렇게 오래 살면서도 누가 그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도 없고 또 몰랐어요.
아하. 네. 네.
그래서 아, 법대만 나와야 되나 보다. 법대만 나와야 되나.
네, 네.
그래서 법대를 일단 나왔다고요.
네.
나오고 나중에 원서를 내니까 특허청에서 나온 원서 내용을 보니까는 이 법대 나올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이고, 네.
그런데 법대 나왔다는 것은 그게 나쁜 것은 아니었어요. 그냥 공대만 나오고 시험을 붙으면은 변리사가 돼요.
네.
그런데 법대를 나오고 같은 시험을 붙으면은 변호사가 되고 또 법원 일도 할 수 있고.
네. 양쪽 일을 다 볼 수 있으니까 그냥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그 법대를 집어넣으신 거예요.
그렇죠. 예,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은 제가 어디까지 예비를 하셨는지 몰라도 제가 지금 신학교 다니거든요.
아,
신학교 다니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제가 그럴 거라고 느끼는 데가 참 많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학교 갔을 때 느끼는 거, 또 낮에 일하고 밤에 가서 공부하는데도 머리가 아프던 머리도 안 아파지고 말이죠.
네. 네.
또 아주 감동이 오고, 또 그 교수들 한 70대신 목사님들인데 그분들이 강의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그렇게 마음에 와닿고, 그동안 한 40여 년 동안 단편적으로 배우던 것을 체계적으로 배우니까 아주, 아주 속이 후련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아, 일찍부터 신학교 가라, 신학교 가라 그럽니다, 이제.
아, 그렇습니까?
예, 저도 그것도 몰랐어요. 신학교 가면 그렇게 좋다는 것도.
근데 우리나라에도요, 목사님이 늦깎이 목사들이 많으시거든요.
아, 그러세요?
늦게 느끼시고, 늦게 가서 공부하시고, 그러니까 사회 경험들이 많으시니까 아주 그 설교도 좋으시고, 막 늦게 막 되시려고 그러신 모양인데, 그 특허 변호사, 그 국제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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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소송 사건이라든가 이런 게.
그렇죠. 네.
그때 어렸을 때 하나님한테 매달려서 뭐 성공한 그 송사는 없었는지요?
네. 네. 아주 어려운 일이 부딪히면은 물론 기도를 합니다.
아,
예. 개인적인 면에서도 저희 동생이 암으로 죽어갈 때 그 기도 참 열심히 했던 거, 그런 경험이 있고요.
아, 네.
또 일에서도 회사끼리 큰 공사 이런 것 때문에 이 법적인 소송이 붙었을 때 그 돈도 크죠.
네. 아, 네.
그럴 때 제가 기도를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
네, 네. 아까 저 잠깐 얘기 도중에 동생이 암으로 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예, 뭐 사업도 잘 되시고 뭐 다 잘 되는데 뭐 승승장구만은 아니고 아픔도 있었군요.
예, 동생이 암으로 죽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동생이 어떻게 된 겁니까?
동생이 의사였는데 미국에서 암에 걸렸어요.
아하,
그래서 6개월이면 죽는다. 그런데 의사들도 아, 뭐 그거 안 된다 그랬거든요.
아,
그러니까는 교회에 계시는 분들이 쭉 와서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기도로 낫는다. 예수님도 의사들이 못 고치는 병은 예수님 고치셨다. 그래서 우리 식구들이 전부 단합해서 아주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불교 다니셨죠?
네, 저희 어머님은 그래서 적극적으로 가담은 안 하셨어요.
네.
그런데 기도하시고 가시는 어떤 여집사님이 문 밖을 나가시면서 아, 어머니가 믿으셔야 애가 낫지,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어허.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완강히 거부하시고 그러더니 그 다음 주일날 마치 침례식이 있었는데, 저는 그때 침례교회 다녔어요.
네네.
지금은 장로교회지만 그 침례탕에 탁 들어가시더라고요.
네네. 음.
그리고 그 뒤에 저희 그 불교 대학을 가겠다던 막내 동생도 척척 걸어서 침례탕에 들어가더라고요.
어허.
그래서 그때 저는 찬양대에 있었는데 찬양을 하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아.
와, 참 어머님의 사랑이라는 게 저런 거구나.
음.
그리고는 동생이 한 3년 정도 살았어요.
아, 투병을.
그리고 죽고 나니까 어머님 말씀이 자기가 아마 부처님하고 약조를 어겨서 죽었나 보다. 그런 말씀을 또 웃으면서 하시더라고요.
아하.
지금도 그